<clears throat> 여러분 다 자녀 다 기르고 저도 기르고 하는데 계속해서 자녀에 대한 그런 기대는 줄여나가야 되고 또 실제로 또 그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더욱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효순한생 호순자요. 요거 참 좋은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효도 효. 아, 위야 그렇구나. 태공왈. 태공은 넘어가도 되겠지요. 효어친이며 효, 효도, 효, 어조사, 어, 어버이, 친, 자역, 부지하죠. 아들, 자, 또한 역, 효도, 효, 어조사, 치, 하나니, 신기불효면, 몸, 신, 이미기, 아니, 불, 효도, 효, 자하, 효원이요. 자, 아들, 자, 어찌, 하, 효도, 효, 어조사, 어. 참 이미 여러분도 알고 계시지만은 요 효도 효자는 늙을 노에다가 아들 자자가 합쳐져서 효도 효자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늙은 부모를 자식이 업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자식이 부모에게 정성을 다해서 모시는 것을 효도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부모님이 살아계실 수도 있고 이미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한 분만 생존해 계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모가 계시고 그 다음에 내가 있고 그 다음 자녀가 있다. 그럼 여러분 여기에 해당할 경우가 많으실 것 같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경우. 그럼 여러분이 일 번 위치에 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은 중간에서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경우, 모시고 있는 경우이면서 동시에 자식을 기르고 있는 경우이다. 그럼 결국은 여러분들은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하는 입장이면서 동시에 효도를 받아야 되는 입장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 그렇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어, 요 이 번인 경우가 더 많습니까? 부모님 안 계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까?
네.
그럼 부모님 일찍 돌아가셨나요? 그럼 여기에서 <clears throat> 부모님, 요 어조사 어자는 뭐뭐에게 대상을 말한다 했습니다. 또는 뭐뭐에서, 어떨 때는 비교하는 어조사 뭐뭐보다로 풀이하는데 여기에서는 뒤에 어버이가 계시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효도한다. 효친, 부모님에게 효도하면은 <clears throat> 자식도 또한, 자, 어조사지 마지막에 나오네요. 그럼 그, 그럼 부모, 아, 자식도 또한 그에게 효도할 것이다. 자, 내가 일 번 입장에 있다면은 내가 부모에게 효도하면은 자식 또한 나에게, 그, 그는 바로 나를 의미하겠지요. 나에게 효도할 것이다. 문장 이해는 쉽지요? 이것도 무슨 말인지도 여러분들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하고 지금 시대하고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자, 예전에는 부모님 계시고 그 다음 내가 있다면은 조부모도 있고 이렇게 대가족이다. 자, 여러분들 어렸을 때는 저만 해도 식구가 많을 때는 작은 집에서 열한 명이 살았습니다. 부모님 계시고 그 다음에 삼촌, 고모, 뭐 그 다음에 조부모 이렇게 열한 명 있을 때 여기 자식들은 어릴 때부터 요 부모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지켜볼 수밖에 없게 돼요. 보기 싫어도 봐야 됩니다. 자, 이 부모가 요 조부모에게 때에 따라서는 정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결혼을 일찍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조부모나 조, 아, 조부모나 정조부모에게 나의 부모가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말을 배우기 전부터 봐왔다. 그럼 당연히 이 부모가 하는 것을 보고 자식들은 말로 깨우쳐 주지 않아도 부모가 효도를 하면은 그것이 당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옛날의 모습이다. 근데 지금은 부모가 살아계신다 해도 핵가족 시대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밖에 없습니다. 물론 지금 어떤 부모님, 어떤 가정에는 부모가 있고 조부모도 있을 수 있지만 대체로 지금은 요렇게 식구 많아봤자 세 명, 네 명 정도밖에 안 산다. 그럼 이 자식은 부모가 그 부모에게 효도를 하는 걸 볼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이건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러한 핵가족 시대는 더 가속화되어 갈 것이다. 그럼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을 전혀 볼 기회가 없습니다. 그럼 기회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면 갈수록 자식에게, 아, 내 자식이 어, 다른 사람은 안 그래도 거의 대부분 착각이, 저도 그렇고 다 똑같은 착각합니다. 다른 사람은 안 그래도 내 자식만큼은 나에게 효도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그거는 기대를 완전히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노래 수업할 때 그 삼, 사 년 전에 그 이야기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요 반여동 오래 살면서 우리 집 사람이 그 학부모들끼리 모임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며느리도 보고 소, 그 손자도 보고 <clears throat> 사위도 보고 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머니 한 분이, 물론 그, 그 부모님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아들 하나밖에 안 키웠다. 아들을 정성을 다해서 키우고 그 아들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어, 나중에 어, 직장도 잘 얻고 결혼했습니다. 자, 아들 하나만 보고 살아온 그 어머니는 아들에 대한 그런 지극한 그런 사랑이 있을 것이다. 안 봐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엄마가 많이 아파가 누워있어도 라면 하나 끓여주는 적이 없었다. 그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부모하고 아들 하나, 이렇게 세 식구밖에 없었는데 부모가 불편하면은 아들이 나서가지고, 아, 어머니가 지금 아프니까 죽이라도 좀 끓여주는 신용이라도 해야 되겠다. 또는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드려야 되겠다. 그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또 부모가 아들 보고 니 내한테 효도해라고, 효도는 어떤 것이다, 그렇게 말할 기회도 없었고 또 그렇게 하기도 어렵고. 근데 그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첫 번째 결혼하고 나서 자기 그, 그런 며느리의 생일이 다가왔다. 근데 시장 가서 깨를 사가지고, 비싼 깨를 사가지고 그걸 삶아서 그 안에 있는 살만 싹 골라내가지고 쟁반에다가 예쁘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이 자기 아들이 며느리 생일이라고 요걸 상을 미역국까지 끓여서 상을 차려서 자기 며느리한테 준 것을 그럼 자기 둘이만 그렇게 행사하고 끝내서는 될 텐데, 또 요새 애들은 예, 카카오 스토리지에 온통 그걸 사진을 찍어가지고 날리잖아요. 자, 이 엄마가 그걸 봤습니다. 자, 아무 생각이 없다가 갑자기 욕을 보고 화가 치밀어 옵니다. 아니, 요놈이 내가 키울 때 정성을 다했는데 예전에 내가 아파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있을 때 라면도 한, 한 그릇 안 끓여주던 그 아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 아들이 며느리 생일 때 이렇게 하는 것은 보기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보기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 이 어머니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다.
엄마 잘못했네.
예.
엄마, 엄마 잘못했어, 그거.
그러면 여, 여기 이 어머니께서 <clears throat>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계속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자식이 볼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요 제가 볼 때, 자, 요 조부모하고 떨어져 살고 있다면은 제가 생각할 때 자식 교육을 위해서라도 의도적으로 행동해야 된다.
가르쳐야 돼.
의도적으로.
네.
저의 경우에도 어머니만 계시고 아버지는 이미 일찍 돌아가셨지만, 이런 경우 의도적으로 우리는 자녀를 내가 행동하는 거로 그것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들이 효를 기대할 수 있다. 자식을 키우는 거는 어찌 보면은 제가 볼 때 보험연금 겁니다. 보험연금. 그런 생각 안 하십니까? 제가 또 어머니 말씀, 우리 어머니 말씀드리지만 시골에는 할머니들이 시골 가면은 할아버지는 극히 드뭅니다. 할매들만 보글보글하게 이렇게. 그 할머니들 어디에 모여 계실까요? 예, 회관에 모여. 회관에서 모여가지고 요 회관에서 밥 다 먹고 같이 생활합니다. 그래서 시골에서는 고독사 보기 어렵습니다. 시골의 할머니들이 요 회관에 같이 돌아가면서 쌀 내고, 아니 쌀 자기들 내는 경우는 좀 드문 것 같습니다. 다 지원 다 해서 수시로 자식들이 와서 또 먹을 것도 주고, 관공서에서도 여러 가지 지원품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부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 어딘 줄 아나요? 요 할머니들이 모여 사는 회관입니다. 여름 되면은 수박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들 모여가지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자식들 이야기가 이 정보를 나누는 곳이 요, 이곳인데, 시골의 할머니들은 도시하고 달라서 집집마다 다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집 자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출세한 자녀가 있고, 출세하지 못한 자녀도 있고, 중간쯤 되는 자녀도 있고, 그럼 그건 할머니들은 서로 끊임없는 정보 교환을 통해서 할머니 할 게 없습니다. 할머니 모여가면 딱 이야기 그거밖에 없습니다. 누구 자식은 어떻게 됐고, 누구 자식은 어떻게 됐고, 아, 누구 자식은 오십 평에서 스물 평으로 집을 줄였다. 그까지 다 나옵니다. 근데 자식이, 잘된 자식이 효자해라는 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뒷바라지하고 논 팔고 소 팔고 해가지고 자식 공부시켜 놔면 출세하면은 그 성공은 누구에게 다 뺏길까요?
마, 마누라한테.
며느리. 며느리. 그런 경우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자녀를 열심히 잘 기르는 건 중요하지만 요게 더 중요하다. 실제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럼 부모님 안 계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주변에 나이 많은 어른들이 있잖아요. 그 어른들에게 내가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관에 할머니들이 모여 있는데 나의 어머니는 안 계신다. 그럼 내가 자식들 데려와서 수박 한 통이라도 사가지고 어른들을 공경하는 모습을 의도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부모님이 계시지 않으면은 늦, 늦게라도 요 자식을 대동해서 부모님 산소에 찾아가야 됩니다. 산소에 찾아가서 그 부모에 대한 옛날 추억을 이야기하고 부모님이 돌아가신 부모님이 얼마나 훌륭했는지 그걸 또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몸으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말로 해야 조금이라도 자식이 나에게 효도할 것을 기대할 수가 있다. 모든 부모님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효도하지 않아도 내 자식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천만에 백 퍼센트 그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이야기 할 자격은 없지만은 여기에서 말하는 게 바로 요 내용입니다. 내가 먼저 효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몸으로 보여줘야 된다. 그걸 보여줬을 때 내가 말하는 것이 자식에게 설득력을 가질 수가 있다. 그래서 어버이에게 효도하면은 몸으로 보여주고 그것을 이야기했을 때에 자식은 또한 그에게 효도할 것이다. 신, 내 자신, 내가 이미 효도하지 않았는데, 나는 효도하지 않았으면, 않았는데 자식이 어찌 효도를 할 것인가. 자, 문장 이해는 쉽게 할 수 있겠지요.
예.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식이 품 안에 있을 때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내 품 안에 자식이라 그랬다고. 품 밖을 벗어나면은 남과 마찬가지다. 아예 마음을 비우고 그렇게 생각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내 자식은 정말로 다른 자식은 안 그럴지 몰라도 내 자식은 효도할 것이다. 아, 그렇게 기대했는데 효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상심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실망감도 클 것이고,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